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아멘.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는 이 말씀은 이제 창조를 시작하겠다, 이제 창조의 이야기를 시작하겠다라는 하나의 헤드라인이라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창조는 완전한 무에서 유로의 창조이기 때문에 태초라고 하는 바로 직전까지는 시간조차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측, 시간을 측정하는 일도 없었고 시간이 흐르지도 않았습니다. 시간이 창조되기 이전, 태초 이전의 상태를 성경은 영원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그 영원은 지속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영원 속에 계셨고 그 영원 속에서 천지 창조를 계획하시고 완성된 하나님 나라의 그림을, 큰 그림을 그리셨던 겁니다. 그리고 그 영원 속에서 하나님께서 창조를 시작하시는 그 시점이 태초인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주와 함께 시간을 함께 창조하신 거죠. 그리고 영원으로부터 시작된 첫째 날, 태초가 시작되었을 때에 지구는 흑암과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 불모의 상태에 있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절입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일 장 이 절은 세 구절로 구분, 구분될 수 있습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다. 흑암이 깊음 위에 있다. 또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신다입니다. 이 절에, 이 절의 이 말씀은 천지가 이제 창, 하나님께서 창조하기로 마음 먹으사 태초가 시작되었을 때 천지의 처음 상태를 묘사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처음 상태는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 그런 상태인 겁니다. 먼저 땅이 혼돈하였다는 것은 어떤 형체가 없는 상태였다라는 의미입니다. 아직 빛과 어둠, 물들과 물, 물들, 땅들과 바다 사이에 어떤 구분도 없고 구별도 없고 형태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땅이 혼돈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또한 땅이 공허한 겁니다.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어떤 형태나 어떤 생명이 존재하거나 온전한 모습이 없었으니까요. 텅 비어있는 상태의 세계가 이제 시작된 겁니다. 그래서 태초의 세상은 어떤 특징도 없고 구분되지도 않으며 어떤 생물도 살 수 없는 불모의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또한 흑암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어떤 것도 볼 수 없고 그 어떤 것으로도 정의될 수 없는, 그래서 어두움만이 가득한 상태, 이것이 태초의 상태였던 겁니다. 게다가 그 흑암이 깊음 위에 있습니다. 여기서 깊음은 땅에 반대되는 개념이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무언가 딛고 설 수 없고 생명을 생산할 수 없는 그런 상태, 생명을 생산할 만한 근거가 전혀 없는 상태, 아무것도 채워지지 않는 영원한 낭떠러지 같은 그런 상태, 그 깊음에 흑암만이 가득한 상태. 그래서 흑암이 깊음 위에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그 위로 하나님의 영이 활동을 시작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영이라는 표현을 보면 성령님을 가리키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크게 틀리지 않습니다. 성령님께서 혼돈과 공허, 흑암과 깊음으로 가득한 태초의 상태에 개입하기 시작하셨다는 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성령님께서 혼돈과 공허, 흑암과 깊음이 가득한 태초의 지-, 세상을 운행하십니다. 이것은 혼돈과 공허, 흑암과 깊음으로 가득한 세상을 이제 성령님께서 채우시기 시작했다, 채우셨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혼돈과 공허와 흑-, 흑암과 깊음이 물러가고 질서가 부여되기 시작하는 거죠. 이런 혼돈과 공허, 흑암과 깊음의 상태가 정돈되고 정리되는 것, 그것이 바로 일 장 삼 절부터 이어지는 하나님의 창조 사역인 겁니다. 그래서 그 시작이 빛으로 시작하는 겁니다. 빛으로 시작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하시자 빛이 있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삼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하나님이 이르시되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있었습니다.
말씀으로 빛을 창조하신 겁니다. 하나님은 빛뿐만 아니라 모든 창조의 피조물들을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에는 없었던 것을 존재하게 만드는 능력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렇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말씀하신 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전혀 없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다른 존재입니다. 우리가 무언가 필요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말한다고 해서 그것이 반드시 있는 게 아닙니다. 예를 들면 제가 볼펜이 있어야 한다라고 말했다고 해서 볼펜이 있는 곳을 찾고 볼펜을 뭐 사러 가고 한다고 해도 없을 수 있습니다. 세상에 있는 물건도 있어야 한다고 생각한다고 해서 무조건 있게 할 수 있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하물며 세상에 없는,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것이라면 어떻겠습니까? 우리에게는 그것이 있게 할 방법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세상에 단 한 번도 존재한 적이 없었던 그것이 무엇이든 상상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소위 지친 삶을 응원하기 위해서 말하는 대로 된다. 그러니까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긍정적인 말을 해라. 구체적으로 꿈을 꾸어라. 이런 말을 합니다. 하지만 세상은 절대 말하는 대로 되지 않습니다. 내 맘대로 되는 일이 없다는 게 세상의 이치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뜻하신 것을 설사 그것이 세상에 단 한 번도 존재한 적이 없는 것이라 해도 있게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것을 위해 특별히 어떤 힘을 동원하지도 않으시고 그저 말씀만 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의 의지를 담은 말씀이 없던 것을 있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뜻하셨으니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뜻하셨으나 하지 못하는 일은 없는 거죠. 그래서 말씀으로 창조하시는 하나님만이 세상의 유일하고 절대적인 주권자이시며 주인이 되실 수 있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하셨다라는 것은 온 우주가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아래에 놓여 있다는 것을 드러내는 근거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말씀으로 없던 것을 있게 하시는 온 우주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제일 먼저 빛이 있으라 하셨습니다. 성경에서 빛은 생명, 즐거움, 정의, 구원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빛을 제일 먼저 창조하셨습니다. 혼돈과 공허, 흑암과 깊음만이 가득한 세상에 하나님이 개입하시자 세상에 생명과 즐거움, 정의와 구원으로 가득 차게 되는 겁니다.
특히 우리가 이 대목에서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지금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빛이 있는데 우리가 보통 생각할 수 있는 빛을 내는 물체가 없다는 겁니다. 광, 광원체가 없습니다. 우리는 자연에서 빛을 찾으라 하면 태양빛, 달빛, 별빛을 제일 먼저 떠오르고 그래서 해, 달, 별이 빛의 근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런 광원체들이 창조되는 것은 창조의 넷째 날이죠. 그렇다는 말은 해와 달과 별과는 상관없이 존재하는 빛이 먼저 있었다는 의미이고 모든 빛의 근원은 해, 달, 별이 아니라 하나님이다라는 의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빛을 보았습니다. 출애굽하는 과정에서 그런 빛을 경험했습니다. 애굽에 임한 아홉 번째 재앙이 흑암의 재앙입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의 흑암을 명하시죠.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곳에만 빛이 있었다 하였습니다. 애굽의 흑암이 가득했다는 것은 태양이 가려졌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특정 지역에만 해가 비치는 건 말이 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온전한 흑암이라고 할 수 없죠. 그런데 태양빛이 가려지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주하는 곳에만 빛이 있습니다. 태양이 거기만 비추었다면 애굽 사람들이 자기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하는 그런 지경의 어두움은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 빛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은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 빛이 어디서 왔겠습니까? 태양이 힘을 잃었으나 하나님이 근원이신 빛이 그곳에 있었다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애굽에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식을 완전히 뒤집어 놓는 일이기도 했습니다. 애굽은 해와 달과 별이 빛의 근원이고 그러므로 신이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해, 달, 별을 피조물에 불과할 뿐만 아니라 빛조차도 피조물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의 근원이 하나님이라고 하시는 거죠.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이 모든 것의 근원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제일 먼저 확인해야 하는 내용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의 근원이라고 생각하는 빛의 근원이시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모든 것의 근원이시다 이겁니다. 그렇게 빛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빛을 보시기에 좋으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사 절입니다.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께서 자신이 창조하신 빛을 보고 기뻐하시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바로 제일 마지막에 창조될 존재, 곧 인간들을 생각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창조까지 마무리하시자 그냥 좋았더라 라고 하지 않으시고 심히 좋았더라 하시는 겁니다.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봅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그렇게 빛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빛과 어둠을 구분하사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사 절입니다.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빛이 창조되기 전 세상에는 흑암만이 있었습니다. 어둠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빛을 창조하시자 비로소 빛과 어둠의 구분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구분을 근거로 해서 성경의 여러 부분에서는 어둠은 부정적인 것, 빛은 긍정적인 것으로 상징됩니다. 그러나 어둠이 부정적인 상징으로 사용되는 것은 어둠이 가진 성질이 그렇다는 것이지 어둠 자체가 부정적인 것이기 때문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고 빛과 어둠을 구분하셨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태초의 빛과 어둠은 대립하는 존재가 아니라 그저 구분되는 존재일 뿐인 겁니다. 그 증거가 빛과 어둠이 정반대되는 상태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상호 보완적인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빛과 어둠은 우리를 볼 수 있게 합니다. 빛만 있다면 또 어둠만 있다면 우리는 사물을 볼 수 없습니다. 우리가 눈으로 어떤 사물을 구분하기 위해서는 빛과 어둠이 모두 필요합니다. 빛만 있는 상태, 어둠만 있는 상태라면 우리는 아무것도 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 빛과 어둠이 적절히 조화될수록 우리는 사물을 명확하고 아름답게 인식할 수 있습니다. 빛과 어둠이 함께 아름다운 명암과 색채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하나님은 어둠을 밤이라고 부르셨습니다. 밤은 빛이 부재하는 시간이고 빛의 부재는 생명의 활동이 멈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밤을 죽음과 같은 부정적인 이미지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빛이 영원히 부재하지는 않습니다. 다시 낮이 찾아옵니다. 그러면 생명은 다시 활동하게 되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계가 빛과 어둠이 공존하며 빛과 어둠이 순환하는 상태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빛과 어둠의 순환은 생명의 왕성한 활동과 생명의 완전한 멈춤, 그러니까 활동과 휴식의 순환을 상징합니다. 낮에는 활동하고 밤에는 쉽니다. 이것이 창조의 질서이고 순환인 겁니다. 그래서 어둠을 무조건 나쁜 것이다, 부정적인 것이다 라고 볼 수는 없는 겁니다.
그리고 창조의 이야기에서 이런 분리와 구분은 계속 나옵니다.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신 것처럼 땅과 물을 나누시고 위의 물과 아래 물을 나누시고 다양한 종류와 종류의 식물과 동물들을 나누십니다. 결국 분리하고 나누는 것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계는 분화와 다양성과 조화로 더욱 아름답게 풍성하게 디자인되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물론 지금 이 세상은 분리와 나눔이 분열과 갈등과 투쟁으로 나타납니다. 그 이유는 간단하죠. 인간의 범죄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계는, 하나님께서 처음 창조하신 세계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이 선하고 모든 것이 아름다웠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하시기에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디자인하시고 만드신 작품이라는 겁니다. 놀랍게도 하나님은 이 아름다운 모든 것을 우리를 위해 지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우주, 자연, 만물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섬세한 손길을 느끼고 그 위대하심과 영광과 사랑을 확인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